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케이알레이싱 조교전문위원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월 이십육일 부산교차 일 경주부터 육 경주까지 예, 프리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하여튼간 오늘 최선을 다해서 어, 하여튼간 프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부산 경마 성적은 제가 꾸준해요. 예, 꾸준하고, 어, 아울러 또 공지 하나 드리기 전에 다음 주 차주에는 아마 오월달 정면 디레이 주간, 어, 한 이 주, 삼 주 전에 부산 디데이 가려고 그러다가 준 디데이 가가지고 엄청 승리했었죠. 그 주 오월 둘째 주요. 어, 아마 차주는 오월 마지막 끄트머리인데 이거 디데이 주간을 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치면 육 연타인데, 아, 오월 끝자락에서 심사숙고해서 결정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지난주 부산교차 성적, 어, 저 개인적으로 좋았었습니다. 지난주 부산 한 세 개 잡고요. 어, 역전맨 스타볼트의, 에, 서울의 트레인스 스타볼트 십일 점 이 배 원틀 한 방에, 그 다음에 뭐 할리에, 그 다음에 사 번, 어, 저기 뭐야 롱스피드 쌍승식 원틀 사 점 사 배, 그리고, 어, 또 마지막 경주를 부산 지난주 교차 육 경주 때 역전 메인급으로 들어가서, 어, 어, 당시에 예, 억만돌이었죠. 와일드 명언의 어, 억만돌이 칠 점 육 배, 그것도 반주력으로 잡고, 어, 나름대로 그 당시에 서울 성적은 안 좋았는데, 예, 기준 이상 성적을 냈습니다. 부산은 항상 꾸준하니까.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날, 이게 금요일, 어, 어, 경주 성적을 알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더 공부를 해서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금요일 성적을 알아요. 금요일, 금요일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어, 좀 금요 경마가 이번 주는 어려웠어요. 그나마 제가 방송에서 강하게 얘기해드렸던 조교별이다. 예, 금요일날 통틀어서 조교별이다 라고 제가 방송에서 그 한 경주만 제가 오픈 안 하겠다 라는 경주가 있었었잖아요. 이번 주요. 예, 이십사일날 칠 경주 최고시대의 금강유병, 예, 요거 쌍승식으로 오늘 최고시대는 조교별이다. 예, 뭐 문자나 음성에 그렇게 얘기를 드렸고, 오 쌍으로 놓고 이 번만 십 점 삼 배를 원틀로 적중을 했어요. 그거 하나 챔매치를 했고, 마지막에 음성으로 마지막 십 경주는 사 번, 이 번 동급 최강의 이 번, 그건 음성만 적중했습니다. 예, 문자는 한 마건 줄이는 바람에 예, 음성은 쌍승이 사십 배 적중했었는데, 그러니까 문자 팬분들한테는 죄송해요. 죄송하고, 자, 오늘 부산 교차 일 경주부터 육 경주까지, 예, 하여튼간 교차 강수 한번 두겠습니다. 내일. 자, 일 라운드 공개 승부예요. 자, 일단은 사 번마 핸섬가이가 보이고요. 오 번마 코델리아, 그 다음에 육 번마 레드오크, 금포스타, 뭐 브레인비터까지 제 관리마들 쭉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인 축마는 핸섬가이가 맞아요. 예, 근데 조교로 많이 좋아진 말은 오 번만 코델리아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금포스타도 후지기술 안장이기 때문에 초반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이고요. 그리고 구 번만 브레인비터, 이건 제 관리마입니다. 분명히 말을 만들어놨는데 제대로 못 때리고 있습니다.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 번마 핸섬가이가 기본적인 축마를 무난하고 사, 오 쪽에 힘을 주시기 바라요. 사, 오 주력에 사 넣고 칠 번, 구 번 칠의 선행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번 편성에서 칠 번은 단독 선행 나갈 수 있는 편성입니다. 어, 사, 오, 사, 칠, 사, 오, 칠 요 복조 쪽으로 일단 조합을 가시고 나리방풍은 조금 조개 미흡하지 않나. 그리고 어, 삼복승식 배당 및 한번 만들어져 있는 어, 조교 복병은 구 번만 브레인 빅터, 뭐 이 정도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오늘 부산교차 경마 경주는 제가 지난주도 뭐 제가 우월 한 달 부산은 제가 꾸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중요할 때 또 이겨드렸고요. 이번 주도 부산교차, 뭐 디데이는 다음 주에 갈 거니까 준 디데이도 썼고 그냥 부산 일 호 교차 준 디데이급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한번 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도 성적 끌어낼 거고요. 자, 부산교차 이경주 요거 역전 메인급 가겠습니다. 일 점 오 등급 최대 메인 역전 메인급 상당히 신중해서 제가 결정을 하는데 지난주 부산교차에서도 어, 똑같은 이경주였습니다. 서그레이트 레이스 뛰는 주폭이 다르다. 스팅레이와 제가 비교를 했죠. 어, 서그레이트 레이스의 구 번만 스타볼트로 쌍승식으로 쌍승식으로 제가, 제가 분명히 음성이랑 문자랑 강조를 드렸습니다. 쌍승식으로 사 번말 놓고 당시 원투를 때렸는데 이번 부산교차 이경주도 마찬가지예요. 머리말은 나와 있어요. 와싸마싸오라는 마필입니다. 얘를 넣고 원틀 승부 들어가겠습니다. 원틀 승부. 예. 제대로 한번 까고 부산 예시장에서 갈 텐데, 자, 어, 제가 이번 주까지만 제가, 어, 문자 이벤트를 하려고요. 예, 문자 이벤트를 하는데, 오늘 만약에 지면은 차주의 부산 디데이 주간으로 갈 겁니다. 정면 디데이, 유월 디데이 주간으로 가기 때문에 오늘 혹시 비기거나 지면은 예, 금요일날 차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다음 주 금요일날에는 부산 디데이 주간으로, 어, 갈 겁니다. 마지막 하루 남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하여튼간 지난주 일요일 날에도 부산은 이겼고 서울은 졌지만 제가 무료로 다, 아, 아, 전송을 해드렸어요. 예. 하여튼간 이경주, 하여튼간 역전메인. 자, 후차가 제가 요거는 비공개하겠습니다. 어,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삼 경주 제가 풀어드릴게요. 자, 삼 경주는 준메인급으로 들어가는 경주인데 요것도 느낌이 와요. 예.
자, 이게 삼 경주를 제가 지금 밤새 한번 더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 삼 경주 내지 사 경주 현장에서 최대 메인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사 경주가 이제 최대 메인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삼 경주가 이게 최대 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체킹을 해주시고 일단 공개를 할게요. 자, 플레잉 캠프 직전에 홀랜드 기스 타고 제대로 못 간 말이에요. 선행 나갈 수 있는 말인데 스타트를 못 받았어요. 분명히 기본적인 능력보다 더 있는 말이고 병합적으로 해서 말, 만들어놨고 이 번만 슈퍼킹도 말은 살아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만 윈드레토, 그 다음에 한반도 정보도 병합조교하면서 마필 살려냈고요. 예, 호전세고요. 이렇게 이, 사, 오, 칠 싸움인데 축마가 중요해요. 기본적인 축은 아마 윈드레토로 팔릴 텐데 제 생각은 축은 이나 사가 더 유리하다라는 판단이에요. 사는 좀 못 간 게 있고요. 슈퍼킹은 제가 이 말은 예전에 삼월 일일 날 노피어스의 슈퍼킹, 그 당시 성실기수 탔었을 때 이때 삼복승 천백사십 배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쌍승신 사백 배가 넘어 제가 그걸 제대로 적중을 했, 했었죠. 삼복승은 천백사십 배 단독승으로 맞췄고 쌍은 반주력으로 예, 사백칠십 배인가 그랬을 거예요. 애착이 가는 말입니다. 요거 현장에서 슈퍼킹이 상태가 좋으면 요거를 놓고 최대 메인에 갈 수도 있어요. 일단 무난한 축은 저는 플레잉 캠프가 이번에 김현준 기수의 안장이면은 선행을 나갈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선에서 주력 조력을 압축을 했으니까 이, 사, 오, 칠. 예, 요 싸움인데 현장의 축은 이냐 사냐. 예, 후착이 일, 이, 투, 쓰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역시 최대 메인 예정 경주인데 축마는 나와 있습니다. 사 번마 메가톤입니다. 메가톤 놓고 제대로 한번 갈게요. 제가 금요일날 어, 최대 메인 경주 최고 시대 놓고 제대로 한방 금강비경으로 쌍승수로 갈겼습니다. 예, 쌍승수로 제가 음성을 확신 드렸고요. 메가톤 놓고 메가톤 이미 와 있고 후착이 중요합니다. 요거 오늘 제가 비공개하는 거 이 경주, 사 경주 요 두 개만 하고 뒤에 제가 해드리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요거 예, 역시 사 주 연속 일단은 금요일날이 사 주 연속 찍었어요 이미. 근데 한 번 더 요거 입 당기면서 사 주 연속 최대 메인 예, 금요일 일요일 다 적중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 라운드. 자, 시간 관계상 자, 오 경주는 풀어드릴게요. 오 경주는 현장에서 준메인 한 번 더 들어가는, 준메인 보통 두 번 들어가니까 이 번만 마이키예요. 얘는 말이 선투입이 다 자유로워요. 그리고 천팔백인데 오히려 이 편성에선 더 된다라는 분위기예요. 이 번 봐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배다리용도 지금 말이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주고 있죠. 마이키, 최강불패, 배다리 영웅에 여기서 한번 불씨를 한번 띄울 수 있는 말이 이제 최고 강자는 예전에 명신이가 한번 타봤던 말인데 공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바로 느낌은 안 오고요.
자, 상승 모드도 고만고만한 컨디션이에요. 자, 배달의 용 같은 경우에 이번에 또 선행이죠. 예. 근데 십의 압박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동거리, 적정거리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 번, 일 번, 칠 번 요 싸움에 여기서 굳이 한 마리 배당을 한번 논한다면은 저는 이 월드킹카가 한 번은 갈, 계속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얘가 머니키는 좀 그렇고 팔 아니면 구인데 팔 쪽으로 지금 입이 담김들이 가네요. 예, 월드킹카가 최근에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요거를. 예. 그래서 충만은 이를 이루어 놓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강골패도 어, 직전에 컨디션 많이 안 좋아졌는데 이번엔 많이 좋아져 있어요. 이 정도 선에서 주력 저력을 압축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육 라운드 되겠습니다. 자, 육 경주예요. 자, 이번에 경부대로죠. 부담 중량이 좀 높지만은 워낙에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자, 에버니 스톰도 주중 내내 내주로에서 열심히 병합 조기하면서 훈련 강도 높였고요. 럭키 댄서도 조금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자, 김호수 기수 뭐 열심히 탈 겁니다. 봐주시기 바라고. 필립도 이 편성에서는 선행 가능해요. 예, 뭐 지존설화가 게이트 외곽에 있지만은 워낙에 가다 깨진 말이기 때문에 안 되고, 필립이 내측에서 성관계수 한번 힘 배에서 간다면 천육백은 몰라도 천사백은 한번 통할 수 있지 않을까. 요거 타이밍입니다. 저는 필립을 봅니다. 사, 삼, 이, 일 안쪽으로 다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고려대장은 아니고 남도시대 아니고 용두성은 이제 거리 적용됐기 때문에 한번 대볼만 하고요. 이 정도. 썬업이 비추도 많이 살아있는데 일단은 경부대로가 육십이라서 빠지는 그런 전개는 생각나지 않아요. 워낙에 직전에 오십팔 달고도 썬오브 뷰티를 구마신 차로 이겼던 말이기 때문에 사를 인정하겠습니다. 사를 인정하고 천사백에 거리 적정된 에버니스톤과 럭키 댄서 그리고 단독선행 필립 사 놓고 일, 이, 삼에 한두 본다면 용두성을 안고 가는 경주가 될 것 같아요. 미니 퍼펙트도 말은 많이 좋아졌는데 아니 천사백에 대해서는 에, 특징이 없는 말이기 때문에 요 선에서 한번 주력 조력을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어, 뭐 열심히 해드렸고요. 하여튼간 밤샘 텍스트에서 또 나올 겁니다. 거진 이 정도로 어, 승부 경주 선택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다음 차주에는 부산 정면 디데이 주간 어, 금요일에 갈 거니까 어, 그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어, 하여튼 열심히 할게요. 예, 이번 주 어, 최선을 다해서 무, 문자 이벤트는 아마 이번 주까지 예, 아마 할 예정입니다. 일요일까지만. 자, 하여튼간 들어주신 분 팬분들 감사 말씀드리고, 부산 교차 꾸준합니다. 그리고 서울도 텍스트 예상, 어, 아침에 밤새 공부해가지고 서울은 좀 더 압축해서 하고 부산은 요렇게 갈 거니까 하여튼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현장 열심히 다하겠습니다. 부산 예상에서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